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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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거야, 내 거. <laughs> 내 거, 내 거. 아! <laughs> 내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합니다.
야, 집에 선물 내놔. 선물 내놔.
알겠어.
선물 내놔. 빨리 선물 내놔.
알았어.
빨리 선물. 선물! 빨리 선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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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시영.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 손잡이.
아!
아! 자, 아빠한테 뭐, 뭘 줄 거야, 김혜영은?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참.
아빠, 사실은
어.
아니야.
있지롱.
우와!
선물이에요. 어버이날이에요.
우와! 자, 읽어주세요.
네.
네.
빵이야.
네, 감사합니다.
최고 부모님상, 감사장, 최 감사장, 최고 부모님상.
감사합니다. 빵이에요. 응. 응.
위 부모님은 맛있는데?
맛있겠는데? 응?
으, 빠빠. 저를 안아주시고 낳아주시고 사랑은 사랑과 정선 정성으로 길어주셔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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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게 아빠 거.
어버이날을 맞,
아빠,
싫어.
맞이하며
아빠,
싫어.
감사한 마음을 담아
싫어.
아빠,
싫어.
위례 대, 아, 이 상장과 뽀뽀를 드립니다.
어, 김혜영이 미 뽀뽀를 드립니다. 뽀뽀, 뽀뽀. 자, 뽀뽀를 수여하겠습니다. 뽀뽀를 수여하겠습니다. 자, 뽀뽀를 수여하겠습니다.
<laughs>
와.
잘했지?
어, 잘했어, 잘했어.
아빠!
어.
아빠가 뭐 이렇게 못생겼어.
끝. 야, 너 뭐 먹어?
돼지야!
김시영, 너 뭐 먹는 거지?
빵.
빵 먹는 거야? <laughs> 지금 어, 자기가 만들어서 엄마 아빠 준다 그러고 자기가 먹고 있는 중이야, 지금. 어떡할 거야?
아, 아우,
아. 자, 자, 아빠한테 한마디.
아빠, 뽀뽀하자.
아하하하.
자, 뽀뽀,
아빠,
어?
그래.
아빠,
어, 어?
백 번 하자. 뽀뽀 백 번 하자.
아빠,
아, 아.
아빠, 아빠, 빵.
왜, 왜? 시영이 왜? 빵, 빵. 빵 맛있어요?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안녕 해봐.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엄마 안녕.
자, 개구리도 선물을 드립니다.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자,
엄마 안녕.
안녕.
개구리
뽀뽀.
뽀뽀.
선물!
아.
개구리가 선물이야.
자, 김시영 뽀뽀.
개구리가 선물이야.
음, 음. 자, 뽀뽀. 음.
아빠, 케이. 아빠. 아빠, 케이. 케이.
안녕.
안녕. 뚜뚜뚜뚜뚜뚜뚜.